좀비고등학교 오류님과 함께 할 거예요.
야, 내 설명을 빼먹으면 어떡해!
아, 그리고 오류님이 푸령이에요. 푸령. 이름이 푸령이에요.
네, 근데 뭐?
자, 게임을 해주세요. 경찰과 도둑 생성하고, 자, 저희 친구 초대 좀 해주세요.
조용히 해. 잠깐, 잘못 보냈어.
아이고, 왜 저를. 자, 갑니다. 저 들어갈게요. 들어갔어요, 푸령님. 푸령푸. 푸령푸는 무슨 뜻이에요?
몰라요?
잠시만요. 전 좀비인데.
네, 님 좀비예요. 근데 뭐 어쩔?
아, 왜 저희 두 명만 해요?
왜요?
저 그럼 나가요.
님 나가면.
아, 많이 하는 게 좋아요, 저는.
알겠어, 알겠어. 이거 한 번만 하죠.
제가 님을 찾으면 끝내는 거예요. 제가 님을 못 찾아도 끝내는 거고.
네. 그냥 저 스위치 다 파괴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?
그래요.
알겠어요. 가만히 있으세요.
저는 아무것도 안 할게요. 여기에서 그냥 숨을게요.
어디에 숨겠다는 거야, 좀비가? 야, 좀비야.
숨을 수 있거든.
비좀아. 아이, 비좀.
됐어요?
네, 그럼 이번엔 내가 님 잡을게요.
안 돼요!
그럼요.
나갈게요.
안 돼요, 님 나가면 안 돼요.
그래, 가만히 있을게요.
네.
소리 꺼주세요.
네, 왜요?
다들 무서워할 것 같아요.
안 무서워요, 아무도.
저도 무서워요.
뚜껑님! 그러시면 안 돼요.
됐어요. 이제 나가요.
아직 남았어. 아직 두 판 남았는데 그거 둘 다 제가 이길게요.
네.
나중에는 안 봐줄 거야. 나랑 같은 팀 할 거예요?
네.
근데,
님이랑 같이 하는 게 더 재밌어요.
아니, 나랑 같이 하는 건 몰라도 다른 팀 해도 재밌지 않을 거예요? 재밌지 않을까요?
아, 전 싫어요. 님이 더 좋아요.
저를 시원통쾌하게 없애버리시면 되잖아요.
싫어요.
잠깐만, 근데 시청자들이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.
맞아요.
네. 그 좋아한다는 그 말이 그 고백 같은 그런 말이 아니에요.
네.
알겠죠?
네. 빨리 부수세요!
네네. 아, 부술 거임!
뭐라는 거예요?
조용히 하면. <laughs> 내가 이기고 있다.
전 가만히 있을게요.
네네. 내 동생이 폭주하고 있습니다.
저의 동생이에요.
이거 안 돼!
나한테 폭발.
님 어딨어요?
저요?
네.
계단 쪽.
님 감옥 앞으로 오셈. 나도 뭔지 몰라.
그 맨 끝쪽, 맨 끝쪽. 에? 어휴, 알아. 뭘 해달라는 건데. 님, 오른쪽 맨 끝으로 온 다음에 계단 쪽으로 오세요. 예, 됐다, 됐다. 찾았어요. 레드팀의 승리.
네, 제가 이겼습니다. 오!
나가기 눌러요.
저 18레벨로 업그레이드 됐어요. 네, 저 경부 다시 할게요.
네. 야, 이거 4명 될 때까지 게임 시작하지 마요.
네네.
여러 명 될 때까지요. 알았죠?
알겠어요. 내 팀 안 할 거면은 꺼져.
싫어. 피롱님 할 거예요. 피롱님 어디 팀이에요? 어느 팀? 레드팀. 예.
뭐. 여러분, 근데 그 좋아한다는 말이 그런 고백 같은 말이 아니니까 그거 잘 이해하세요. 알겠죠?
아, 빨리 들어오삼요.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엄청나게 들어왔다. 아, 다 레드팀이야. 아, 뭐임.
아!
왜?
아, 좀. 아, 좀.
으아! 지마샘.
아.
잘해보죠, 뚜껑님.
네?
뚜껑님 저 따라다닐 거예요, 혹시 또?
아니요, 별로.
그쵸?
전 숨어 다니면 돼요. 짠! 아! 내가 왜? 아니, 내가 왜?
아, 한 대만 더 때렸어.
아니, 내가 왜?
님이 뭐? 아.
벌써? 우리 좀비 다 죽여버리겠습니다!
근데 무슨?
위, 위, 이, 이. 전 스위치를 맡을게요.
그거 스위치 아님! 목임, 옷. 아, 뭐지?
아, 안 돼, 안 돼, 나 죽는다.
안 죽어요, 그 정도로.
삐. 님, 저 갈게요, 계속.
님 맘대로 하라고, 진짜. 아, 진짜. 스위치 한 개 남았어. 아, 저 점점점 하고 싶어요.
설마 우리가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저 사람이 또 스위치 업으려고 그래요! 아, 네! 스위치 진짜! 아. 무서움, 무서움. 저 무서워요!
아, 근데 왜 자꾸 날 따라다녀? 님, 저 뒤에 있어요, 좀비.
님, 저 따라가는 게 좋을걸요?
저 이미 뒤에 좀비 달고 다녀요. 제 매력은 좀비를 달고 다니는 거예요.
그게 매력이에요?
아! 네, 저의 매력이에요.
아니, 어떤 애가 저한테 주사꼬치를 해놨어요. 주사꼬치.
주사를 꽂혔다고요?
예.
안녕! 뒤에 좀비 있음!
으아! 뒤에 좀비! 아야! 아, 안 돼. 빨리. 아, 플로형님! 까지!
저 오지 마요!
아.
싸나기.
왜 얼굴을 때려요? 다 죽여버리겠어! 티, 티. 누굴 죽일까? <gasps> 벌써 두 개? 저기 있어요!
제가 지금 스위치 갖고 있어요, 지금.
근데 저 죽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아. 자, 계속 할까요?
아니, 됐거든요?
제 맵으로 들어오세요.
싫어요!
왜?
아, 몰라!
네? 방송 끝.